Not a cloud in the sky, got the sun in my eyes, and I won't be surprised if it's a dream.
12월 24일 김천 황악산에 왔습니다. 직지사 입구에서 출발하여 사명대사공원 옆 등산로에 올라 천룡봉, 운수봉, 황악산 찍고 형제봉, 신선봉, 망봉을 거쳐 직지사로 내려오는 원저 매기 코스입니다. 약 15 km, 6시간 반 걸렸습니다. 아침 7시에 기차 타러 대전역으로 갑니다. 무궁화 열차로 김천역까지 이동합니다. 김천역 앞에서 버스 타고 직지사로 갑니다. 직지사에 왔습니다. 아침에 눈이 조금 많이 내렸네요. 직지사 사명대사공원 옆에 등산로가 있습니다. 사명대사길로 들어갑니다. 직지사는 임진왜란 때 나라를 구한 사명대사의 출가본사라고 합니다. 사명대사길 제일 상단인 천룡봉입니다. 오르막이 끝나는 운수봉입니다. 여기서부터는 능선길입니다. 능선에 눈이 많이 쌓여 있네요. 황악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직지사를 품고 있는 황악산은 청, 황, 적, 백, 흑의 오색 중에서 중앙을 상징하는 색이며 우리나라를 놓고 볼 때 직지사는 중심부에 자리 잡고 있고 산세도 정상에서 보면 경상도와 전라도, 충청도가 한눈에 들어오는 삼남의 중심입니다. 정상 둘러보고 형제봉 쪽으로 진행합니다. 여기는 신선봉입니다. 여기는 망봉입니다. 망봉에서 직지사 쪽으로 내려갑니다. 직지사입니다. 서기 418년 아도 화상에 의해 세워져 1600년 가까운 세월 동안 수많은 고승대덕을 배출하고 우리 민족의 가슴속에 부처의 지혜와 자비를 심어온 직지사는 아름다운 경내가 뭇 사찰 중에서도 으뜸이라고 합니다. 소백산맥의 준령이 남쪽으로 뻗어 내려오다가 그 서쪽 추풍령에서 잠시 머물러 관문을 이루었고 다시 서남쪽으로 웅장한 산세를 유지하며 달려와 힘차게 솟아오른 황악산 겨울 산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